안녕하세요, 휴스토리입니다. 저 원래 오늘 촬영 계획이 없었는데 이제 좀 현장 마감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 설명드리면 좀 좋을 것 같다 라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뭐 급하게 촬영하게 됐어요. 그래서 뭐 마이크도 없고, 예, 그래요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예, 여러분 다름이 아니라 이사 가는 집이 예를 들어 5년에서 8년 정도 좀 애매한 연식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럴 때 올수리를 하세요? 그냥 들어가세요? 예, 이게 아마 반반 갈릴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제 부분 수리도 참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희가 이 공간은 7년 정도 됐습니다. 7년 정도 됐고 벽, 바닥, 그 다음에 뭐 조명만 그 자리에 교체, 그 다음 일부 가구, 화장실 요 정도로만 좀 부분적으로 수리를 해봤는데 한번 저희가 이 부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원래 이곳의 부엌은 이 자리가 냉장고장이었습니다. 그리고 요 공간이 이제 식탁 자리였어요. 그러니까 이 공간에 사실 아무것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좀 많이 좀 공간이 비어 있었죠. 그래서 기존의 부엌은 공간이 굉장히 좀 구성하는 데 있어서 비효율적이었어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딱 이 냉장고장을 없애고 반대편 벽으로 옮기면서 이 공간을 뭔가 수납장으로서 활용하실 수 있게 그런 것들을 말씀을 하셨는데, 이 부분부터는 원래 본 주방입니다. 원래 주방이고 이 부분만 저희가 한 거예요. 네, 몰딩도 심지어 교체를 안 했어요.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이 부분을 다시 맞춘다고 했을 때 옆에 높이와 막 그 도어 크기와 이런 비율들을 아무리 잘 맞춰도 결국은 좀 이질적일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뭘 어찌됐건 간에 도어 컬러도 다르고 상판 컬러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달라요. 어차피 다를 거라면은 저는 아예 다른 형식의 홈바를 제안을 해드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과 같은 모습이 됐는데, 이게 기존 부엌과 통일성은 필요 없어요. 예, 이 홈바 자체로 독립적인 공간이 되는 거라서 이렇게 부분적으로 하실 때 옆에 주방과 비슷하게 맞춰야 되겠다라는 강박관념은 좀 버리셔도 될 것 같아요. 어때요? 이 공간 자체만으로도 괜찮죠? 네. 그래서 이 몰딩을 저희가 살리려다 보니까 이렇게 냉장고장처럼 이렇게 장을 몰딩 앞으로 맞췄고, 이 상부장의 depth가 너무 크게 되면은 아무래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단을 줘서 안으로 떨어지는 형태의 이런 기본 홈바장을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뭐 방들 보시면 뭐 설명드릴 것도 없어요. 바닥이랑 도배만 한 겁니다. 7년 뭐 요 정도 연식이 됐다고 했을 때 보통 바닥이랑 도배만 해줘도 깔끔하거든요. 예, 이런 식으로 보니까 작업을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비교적 큰 돈이 들어간 곳이 있는데 바로 화장실. 화장실 오시면은 사실 이 화장실이 기존의 타일들이 좀 많이 뜨는 하자들이 발생되는 곳이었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철거를 하고 화장실만큼은 좀 돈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1200에 600 대형 타일을 사용했고 매립수전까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셨습니다. 근데 여기서 설명드릴 거는 매립수전은 아무래도 수도관을 이제 자유롭게 좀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젠다이가 필수적으로 저는 형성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물론 기존의 벽을 막 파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 공간 비트 공간이거든요. 파서 할 수도 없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젠다이를 생성을 해줌으로써 조금 더 자유롭게 원하는 위치에 매립수전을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요거 괜찮지 않아요? 이렇게 비트 공간 들어간 곳에 이런 식으로 젠다이 딱 꺼내는 거 나 너무 괜찮아. 그리고 여력이 된다면은 이쪽에 샤워 부스를 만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? 아, 이거 간접등도 한번 켜줘야지. 딱 이렇게. 이렇게. 간접등 이거를 제가 좀 많이 선호하는 이유가 제가 밤에 화장실 갈 때 이 다운라이트 켜고 들어가면은 눈뽕 맞거든요. 딱 이렇게만 하고 들어가면은 너무 괜찮아. 예. 눈 안 밝아요. <laughs> 지금 저희는 화장실 같은 경우는 LED 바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천장 속에 그 SMPS 놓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전등들이 나가면은 이 전등을 교체하는 게 아니라 그 SMPS만 교체하면 돼요. 이거는 누구나 교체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쉽다고 볼 수 있죠. 이 공간을 좀 빼놓을 수가 없어. 지금 마루와 이 현관 디딤석이 1대1로 이렇게 깔끔하게 맞췄지 않습니까? 원래 여기에는 이제 검정 색깔 디딤석이 있었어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철거하고 싶으시대. 근데 이게 옆에 신발장이 물려 있단 말이에요. 그 구조는. 그래서 그 디딤석을 바꾸려면은 결국 이 신발장도 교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유일하게 여기서 사치를 부린 거라고 하면은 신발장. 신발장은 근데 좀 쓸만했거든요, 상태가. 근데 고객님께서 이 디딤석을 너무 못 견뎌 하셨어. 그래서 이 신발장 같은 경우는 한번 flex, 요 정도는 한번 flex를 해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어때요? 지금 이거 디딤석 하나 바꿨는데, 아, 하나는 아니지. 디딤석이 이렇게 같이 톤이 맞아짐으로써 훨씬 더 집이 깔끔한 느낌이 들잖아요. 그죠? 넓어 보이고 시원시원해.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자, 저희가 정말 부분공사의 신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, 진짜로. 부분공사를 진짜 너무 많이 하니까.
이게 그 기존 마감과 어떻게 하면 어울리겠다, 조화를 이루겠다, 늘 그러니까 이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진짜 좀 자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. 부분공사의 포인트는 사실 비용을 세이브하는 거는 당연히 중요한 거고, 그 기존 마감재들과 어떻게 어울리게 하느냐, 이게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, 일단 비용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목공이 없어야 돼요. 목공, 이 현장 지금 목공 없어요. 그 다음에 전기도 배선을 그렇게 많이 하면은 결국 가성비가 나오지가 않아요. 목공이 수반될 수밖에 없거든요. 결국 적절한 그 가구 배치와 마감재의 선택으로도 충분히 적은 비용으로 이런 퀄리티의 그 부분 공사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올공사만 선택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연식이 애매한 이런 집들의 경우에는 부분 공사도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휴스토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이런 거 폐기물 버려야지. 내가 누가 버리겠어. 인테리어는 잡일의 연속이다.